자, 4번입니다. 인체 지뢰의 구성. 바르게 묶인 것은 뭐냐? 자, 뭐 이 앞끝으로 이제 오르고 내리고 이런 운동, 서서 굉장히 좋은 운동입니다. 심장에 이렇게 혈액을 쫙쫙 이렇게 보내주는 아주 좋은 운동입니다. 참고로요. 얘기하고요. 자, 이러한 현상에서는 뭐 1파, 2R, 3앞 다 그 지뢰 종류를 기억을 하셔야 되겠죠. 그러니까 이 지뢰는 굉장히 잘 나오니까요. 자, 1파가 뭐죠? 제1종 지뢰죠. 1파, 파. 그러니까 FAR이니까 어떻게 되는 겁니까? 여기에 이제 받침점이 있고요. 파, 힘이 있고, 그 다음에 파, 받침점, 그 다음에 뭐, 저항. 요런 게 이제 일종 지뢰의 전형적인 개념이죠. 이종 지뢰는요? 이종 지뢰는 EF라고 했잖아요. ARF, EF, EF, 1파, 2, ER, 3, 앞, ER 하니까 ER, AR까지. 뭐 이런 식으로 좀 암기하는 게 좋지 않겠습니까? 자, 받침점 R, 그럼 R이 있어야 되겠죠. 발음은 ER, 저항점이 여기 있고, 그럼 이쪽으로 힘을 가해줘야만이 균형을 잡을 수 있다. 3종은요? 이제 3앞 이렇게 했잖아요. 그럼 AF까지 잘 찾아보실 수 있겠네요. 자, 받침점이 여기 있고, 그 다음에 F, 힘을 이쪽으로 F, 그죠? 그 다음에 이렇게 저항점이 있어야 균형을 잡을 수 있겠네요. 1파, 2R, 그렇죠. 3F, 뭐 이런 식으로 일단 암기를 하시면 되는데, 개념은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서 암기를 하게 되면 이거는 전형적으로 뭐죠? 전형적으로 지금의 운동 자세는 이종지뢰에 해당이 되잖아요. 네, 딱 보시면 이해가 되시죠? 그렇게 해서 받침점, 저항점, 힘점에 대한 개념을 살펴보시면 되겠네요. 3번이 됩니다. 자, 5번입니다. 운동학적, 그 다음에 운동역학적. 옳지 않은 것은, 운동학은 일단 힘의 관계가 없다. 운동역학은 힘과 관련이 있는 것이죠. 힘이 작용과 아주 연관이 있는 것이다. 그래서 힘은 크기만을 갖는 물리량이다. 이거는 틀린 거죠. 크기와 방향이 있는 것이죠. 힘이라는 거는. 네, 이 개념도 잘 살펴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러니까 힘은 이제 크기와 방향이 있는 벡터량이죠. 변위, 속도, 무게, 토크 같은 것. 그렇죠. 그런 겁니다.
스칼라량과 벡터량에 대한 개념도 다시 한번 살펴보시길 바라고요. 그러니까 지금은 뭐 벡터량에 대한 내용이면 다음은 스칼라량에 대한 내용도 나올 수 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모든 문제는 한 문제 풀면서 두세 문제를 푸는 효과로 학습을 하셔야 됩니다. 꼭 찾아보시고 꼭 메모하시고 나올 수 있다는 것이죠. 자, 각 운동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각 속도의 각 변위를 소요시간으로 나눈다. 그렇죠. 각 속도는 뭐로 나눈다? 걸린 시간하고 걸린 시간분에 회전된 각 변위죠. 회전된 이제 각 변위니까요. 각의 변위. 자, 각 가속도는 각 속도의 변화를 소요시 나눈 것이다. 그렇죠. 각 가속도라고 하는 거는 걸린 시간이 마찬가지 분모로 있고요. 나중에 있는 각속도에서 처음에 각속도를 빼준 거잖아요. 그러니까 각속도의 변화를 요 소요시간, 걸린 시간으로 나눈 값이다. 1라디안은 원에서 반지름과 호의 길이가 같을 때 57.3도. 네, 좋습니다. 맞습니다. 자, 시계 방향으로 회전된 각변위는 플러스, 반시계 방향이 회전되는 마이너스. 그러니까 시계 방향은 마치 플러스 같이 느껴지잖아요. 근데 우리가 예를 저는 이렇게 들었는데, 운동장에서 트랙을 회전한다. 달이 지구를 회전한다. 지구가 태양을 회전한다. 그거 어떻게 회전하십니까? 이거는 시계 반대 방향이거든요. 그러니까 시계 반대 방향이 양의 값이고 시계 방향이 음의 값입니다. 이 개념을 좀 이해를 하시고요. 거기에 이제 구체적으로 어떤 그 내용이 좀 또 부연 설명을 했으니까요. 참고로 잘 살펴보시길 바랍니다. 네.